주님, 치열한 싸움에 힘이 든 하루였습니다. 인간이 되기를, 존엄함을 놓치지 않기 위해 제 영혼은 힘이 들었나 봅니다. 믿음으로 지켜내야 할 것들, 온전한 판단을 통한 분별과 행동을, 정의가 이 땅에 흐르게 하기 위해 어디에 제가 서 있어야 하는지를, 어떤 목소리를 내야 하는지를 알고 싶습니다. 지켜내야 할 나의 몫이 무엇인지를 발견하고 지켜내고 싶습니다. 주님, 지혜를 주소서. 하나님의 편에 설 수 있도록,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지켜주소서. 때로 시들은 우리의 마음에 당신의 새로움의 능력을 부어주시고 악을 선으로 이길 수 있는 용기와 억울한 심정을 거룩한 주님의 보혈로 온전히 위로받게 해 주소서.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가 다시 일어섭니다. 담대함과 용기가 필요합니다. 온 우주의 하나님, 창조주의 거대한 능력으로 세상의 악한 능력으로부터 우리를 지켜 주소서. 거룩한 옷을 입은 주의 백성들이 찬송과 큰 목소리로 주님을 선포하며 나아가도록 주님의 권능을 허락하소서. 주님, 치열한 싸움들의 결과가 우리를 단련하여 악으로부터 자신을 지켜내며 연약한 자의 용기를 북돋워주며 정의를 이 땅에 세우는 데에 아름답게 쓰이게 해 주소서. 세상을 이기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